네. 자, 왼쪽에 있는 걸 전개하셔야죠. 네, 전개하셔야 모양이 나오니까. 왜냐면 지금 현재 이 항이 하나잖아. 이건 항이 세 개가니까 지금 전개한 모습이 된가, 전개한. 단항식을 다항식으로 바꾸는 게 전개하는 거예요. 자, 그럼 여기는 뭐 우리가 익히 알고 있는 모양이죠. 자, ax 플러스 bx 이렇게 되니까 x로 묶으면은 a 플러스 b가 c라고 하는 걸 아실 수가 있죠. 그리고 ab 이렇게 된 거죠. 그럼 잘 봐봐. 그러면 다른 건 몰라도 ab가 ab 곱하기죠, 곱하기. A 곱하기 b가 8이라는 걸 아실 수가 있겠죠. 그죠? 그럼 봐봐. A하고 b가 지금 이렇게 있는데 얘가 1 곱하기 8 요것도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8 곱하기 1 당연히 이것도 되는 거고, 그 다음에 2 곱하기 4 이것도 되고 4 곱하기 2도 되죠. 근데 어떤 두 수를 곱했을 때 양수가 되는 건 음수도 그래요. 음수. 그래서 마이너스 1, 마이너스 8 이렇게도 될 수 있고, 마이너스 8, 마이너스 1 얘도 될 수 있고, 마이너스 2하고 마이너스 4, 마이너스 4하고 마이너스 2도 될 수 있다는 생각을 좀 해보시는 게 좋겠죠. 자, 그리고 나서 봐봐요. 이 C 부분이면 C가 될 수 없는 거 이렇게 물었잖아. 이제 C라고 하는 건 두 개를 더하는 거지. 그럼 A 플러스 B가 될 수 있는 건 이게 두 개 더하는 거잖아. 더하면 어떻게? 9도 될 수 있고, 마찬가지. 얘도 9도 될 수 있고, 이거 두 개도 다 어떻게? 얘도 6이고 얘도 6이죠. 뿐만 아니라 어떻게 하면 두 개를 더하게 되면 마이너스 9도 될 수 있고, 마이너스 9도 될 수 있고, 마이너스 6도 될 수 있고, 마이너스 6도 될 수 있죠. 그럼 될 수 있는 숫자가 뭐냐면 6하고 9하고 그 다음에 마이너스 6하고 마이너스 9 이렇게 4개는 될 수가 있는 거야. 자, 이 중에서 될 수가 없는 거는 이제 3번 마이너스 3이 되겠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어요.